나는 교육대학을 졸업하고 고향 초등학교에 첫 발령을 받으면서 국어과 중등교사 자격검정고시 공부를 시작하여 육 년 만에 합격하여 예천초등학교에서 예천군에 있는 용궁중학고등학교로 전직하였다. 그래서 초, 중, 고 열다섯 학교에서 사십이 년간 근무하다가 이천십일 년 이월 십사일 영천여자중학교 대강당에서 교장으로 정년퇴임식을 하였다. 정년퇴임식을 할 때 교장 시절에 쓴 백오십삼 편의 글로 정년퇴임 기념문집 발자국을 출간하였다. 경산 장산중학교 교감에서 포항 호미곶 솔숲 속에 있는 대보중학교 교장으로 승진이동하였다. 교장 사택에 집사람과 함께 살면서 매주 토요일 대구에 왔다. 우리 집 가까이에 있는 수성도서관에서 일주일에 다섯 권의 수필집을 빌려 일 년 동안 조용한 교장실에서 이백사십여 권을 읽고 나니 글이 줄줄 나왔다. 정년퇴직을 하던 이천십일 년 오, 이, 오월에 순수 종합문예지인 월간문학세계와 한국문학세상 신인문학상의 정년퇴직 기념 문집인 발자국에 실려있는 아내의 생일을 동시에 응모하여 동시에 당선되어 수필가로 등단하였다. 등단하고 내가 천구백사십육 년에 태어나 내가 살아온 천구백 년대 중반부터 이천 년대 초반까지 시대상을 반영할 수 있는 글을 쓰고 싶었다. 그래서 글의 소재가 풍부한 일상생활을 이백 자 원고지 사십 매 내외의 글을 쓰고 있다. 쓴 글들은 매주 세 차례 월요일, 목요일, 토요일에 페이스북과 다섯 곳의 인터넷 카페에 올리고 나의 글 친구 삼백여 명에게 카톡으로 보내고 있다. 글을 보내지 않는 화요일, 수요일, 금요일, 토-, 일요일에는 내가 일상생활을 하면서 찍은 사진을 사진과 동영상을 키네마스터로 편집하여 유튜브로 올려 나의 글 친구들에게 카톡으로 보내고 있다. 인터넷에 올린 글들을 모아 해마다 두 차례 설과 추석 명절에 수필집을 출간하고 있다. 이천이십사 년 설 명절에 염해일의 스물여섯 번째 수필집 태국의 방콕 파타야 여행 출간 원고와 출간 서류를 출판사에 보냈다. 이천이십사 년 설 명절에 출간될 수필집 출간을 기다리는 동안 고향 부모님 산소와 타임캡슐에 잔디는 살리고 풀만 죽이는 카스론이라는 풀약을 치기로 하였다. 이번에 풀약을 치면서 고향 부모님을 모셔놓은 산소와 부모님 산소 옆에 묻어놓은 염해일의 타임캡슐과 타임캡슐 앞에 만들어 놓은 자연장 부부형 평장묘를 넓은 우리 밭에서 분할 측량하여 묘지로 지목 변경을 하기로 하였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일에 나의 고향 예천군청에 전화하였다. 부모님 산소와 염해일의 타임캡슐과 우리 부부의 자연장 부부 평장묘를 분할 측량하여 묘지로 지목 변경할 수 있느냐고 물었다. 부모님 산소는 예천군청에 신고하지 않고 쓴 불법 묘지여서 측량할 수 없다고 하였다. 그러나 염해일의 타임캡슐과 자연장 부부형 평장묘는 묘지 예정지에서 측량할 수 있다고 하였다. 분리측량해 놓은 다음 우리 부부가 죽어서 산소를 쓸 때 예천군청에 신고만 하면 묘지로 지목 변경할 수 있다고 하였다. 그래서 분할 측량하는 서류인 산소 모신 밭을 인터넷에서 검색하여 밭 도면을 캡처하여 출력한 후 사인하여 스캔기에 스캔하여 이메일로 예천군청에 보냈다. 그리고 분할 측량 비용 육십오만 칠천팔백 원을 나의 스마트폰에 깔린 농협 콕으로 예천군청에 보냈다. 서류와 측량비를 보내고 나니 이월 십오일 분할 측량한다는 연락이 왔다. 연락을 받고 설날 전에 분할 측량할 수 없느냐고 물었다. 설날 전에는 모두 예약이 되어 안 된다고 하였다. 그런데 이월 오일에 한국국토정보공사로부터 내일 이월 육일 분리측량하면 되느냐는 전화를 받았다. 설날 전에서 좋다고 하였다. 그래서 이월 육일에 부모님 산소와 타임캡슐, 자연장 부부형 평장묘를 분리측량하기로 약속하였다. 약속하, 약속하고 난 후 예천구청에 다시 전화하였다.